자녀가 결혼할 때 거액을 마련해 주려니 세금이 너무 아까우시죠? 하지만 장기간에 걸쳐 증여재산공제를 활용하면 자녀에게 합법적으로 세금 없이 3억 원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효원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자녀에게 세금 없이 3억 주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기본 구조는 세법에 따라 정해진 증여재산 공제 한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미성년 자녀에게는 2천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하고 성년인 자녀에게는 5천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타 친족으로부터 받는 금액은 1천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또한 혼인 시에는 1억 원까지 공제가 가능하죠. 그리고 이 한도는 10년마다 리셋이 됩니다. 예를 들어 제시된 표를 살펴보면 출생할 때 2천만 원, 10살 때 2천만 원, 20살 때 5천만 원, 30살 때 5천만 원, 그리고 혼인할 때 1억 원을 주게 되면 총 2억 4천만 원이 됩니다. 여기에 자금 여력이 되는 친척분들을 활용해서 10년 단위로 1천만 원씩 증여하게 된다면 총 4천만 원을 추가적으로 증여할 수 있게 됩니다. 즉 2억 8천만 원까지는 세금 없이 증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2억 8천만 원을 이율이 좋은 예적금 통장에 파킹하거나 연평균 10%의 수익률을 자랑하는 S&P 500 계좌에 넣어둔다면 자녀가 결혼할 때 3억 원 그 이상의 금액을 마련해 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자녀에게 줄 돈이 없으시다고요? 괜찮습니다. 저는 자식도 없습니다. 감사합니다.